아이고, 일어나봐. 아이고, 나보라고. 깡꼼TV.
봉.
아유, 깡꼼TV.
드럼.
자, 꼬미 봅시다. 찌까찌까 하는 거를 깡꼼TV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찌까찌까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 건이는 찌까찌까를 너무나 잘하고 있어요. 우리 강건이가 찌까찌까 하는 모습을 보여줄게요. 자, 건이 친구들한테 찌까찌까 하는 거 보여주자.
응?
아, 자, 건이 이빨에 있는 벌레를 한번 잡아볼까요?
네. 네.
자, 아 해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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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린이 여러분, 이렇게 말을 안 듣고 그러면은 아빠가 분노 게이지가 차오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말을 잘 들어야 돼요. 자, 아 하세요. 아, 아. 이렇게 장난치고 그러면 아빠도 화가 나지만 엄마도 화가 나요.
이거는 전쟁이다.
아, 아, 아. 깡꼼TV. 아, 아, 이제 됐다. 아, 하세요. 아, 이제 아. 벌레 있다, 벌레. 벌레. 오, 진짜. 여기 5마리 있어.
지기지기 작아작아 저거 저거 저 지기지기 작아작아 저거 저거 저.
어떡하지? 건아, 여기 잡아줄까? 건이 벌레 어디 있는 것 같아, 건이? 이빨 여기 밑에 있나? 어금니에 있나 보다. 아, 이거 한번 보자. 우와, 여기 3마리가 있네. 강건아, 여기 벌레가 3마리가 있어. 우리 건이는 여기 보세요. 이빨 썩어갖고 이빨을 씌웠어요. 아, 건이 크게, 아, 여러분들은 찌까찌까 할 때 이빨을 크게 벌려줘야지 엄마하고 아빠하고 찌까찌까 하기가 좋아요. 그래야지 벌레를 잘 잡을 수가 있어요. 우리 깡꼬미는 이렇게 찌까찌까 하면서 정신없이 책도 보고 장난도 치고 막 방구도 끼고 그래요. 깡꼬미 방구 안 낄 거예요, 이제? 깡꼬미는 찌까찌까 하다 막 방구 껴요. 냄새나게. 아유, 어떡하면 좋아. 여기 벌레 있다. 벌레. 아빠가 이제 초특급 스피드로 건이 이빨을 닦기 시작했어요. 자, 건이 이빨이 지금 거품이 가득해요. 이제 앞니빨 이 해보세요. 이, 이, 이 하면은 이 모양을 해줘야 돼. 에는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에 하면은 안 돼요. 이 할 때는 이를 해야 되고 에 해야지. 에. 이렇게 찌까찌까하다 웃으면 안 돼요. 에, 이제 에, 혓바닥도 깨끗이 닦아야 입에서 냄새가 안 나서 여러분들이 엄마 아빠랑 얘기하고 친구들하고 얘기할 때 냄새가 안 나요. 자, 치과를 다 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양치를 해야겠죠? 꿀락꿀락꿀락꿀락. 자, 건이가 꿀락꿀락꿀락 하는 모습을 보러 갑시다. 꿀렁꿀렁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
여기 벌레다.
꿀렁꿀렁 어떻게 물을 틀고서 이렇게 한 번만 대충 하면 안 되네요, 여러분들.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유, 깐돌이.
친구들, 화가 나도 양치질은 예쁘게 해요.